오늘은 화순에 있는 개천사에 왔습니다. 여기에 비자나무 숲이 있어요. 비자림이라고도 하죠. 그래서 화순 개천사 비자나무 숲. 아, 오른쪽으로 해서 꼬불꼬불 가면 가장 큰 비자나무가 있다고 해요. 천사십일 주가 있대. 수령이 백 년에서 삼백 년. 가장 오래된 나무는 사백오십 년이라고 하네. 문화재 보호구역이래. 오른쪽으로 돌아가면 된대. 와, 여기 멋있다, 절도. 어, 대웅전이랑 은행나무 진짜 멋있다.
이쪽으로 그냥 쭉 가면 된다.
되게 고즈넉하고 좋네. 가을에 산책하기 되게 좋다. 그지? 풍력발전소도 보이고, 오, 개가 있다.
어디에?
위에.
개가 너무 큰데?
개가 물진 않겠지?
꼬리는 흔들잖아.
개가 좀 무서운데? 저기 가로 가야 돼. 키우는 개야, 근데. 여기 절 옆으로 해서 비자나무 숲 탐방로. 탐방로가 나옵니다. 일로 따라가 봅시다.
다리 아파. 우리 지금 등산하는 거야?
어, 비자나무 보러 가는 거야. 아, 개가, 개 냅두면 순둥이래. 절대 만지지 마세요.
걔가 어딘데?
개 만지지 말라고. 나무가 벌써 엄청 크긴 한데 어떤 게 비자나무인 거야? 아직 모르겠네요. 길은 되게 걷기 좋게 이런 게 깔려 있어요. 밤 떨어지는 거. 와, 나무 진짜 커, 나무. 나무가 와, 엄청 커, 엄청 커. 아, 숲속의 향이 아주 나무 냄새. 아, 나무 냄새나. 비자나무 숲 탐방로. 백팔십 미터만 가면 가장 큰 비자나무가 있다고 해요. 팔십 미터 가봅시다. 근데 꼬불꼬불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. 다 온 것 같아, 다 온 것 같아. 다 온 것 같아.
이건가? 오, 맞나봐요. 가장 큰 비자나무. 원래 어미나무와 그 뿌리에서 나온 가지가 자란 자식나무가 서로 이어져 연리지가 되었다. 화목한 가정을 이룰 수 있대. 연리지. 아, 나무 진짜 크다. 한 사백오십 년 정도 됐다고 해요. 그리고 저 위에까지 가면 비자나무 군락지가 있다고 합니다. 여기 한 시간 코스인데 제가 오늘 크록스를 신고 와서 힘든 관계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힘들어. 크록스는 무리였다. 돌아갑시다. 벌레도 많고. 모기 기피제를 꼭 뿌리고 오세요. 여기도 저기 풍력발전소도 보이고 view는 정말 좋습니다. 산책하기는 좋아요. 벌레 기피제 이런 거 뿌리고 운동화를 신어야 된다. 크록스는 무리였다. 갑시다. 아, 개천사까지 다 왔습니다. 절이 되게 예쁘다. 산 밑에 있는 게. 가을에 한 번쯤 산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화순의 비자나무 숲 구경 잘하고 갑니다. 안녕.